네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대한유화입니다. 대한유화 수급 보시겠습니다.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누적 수급은 개인들이 갖고 있고요. 외국인이 좀 그나마 좀 들어오면서 좀 끌어올렸어요. 근데 얘도 이제 거래량이 원체 없으니까 최소한 삼십만 주 이상은 좀 서줘야 될 것 같아요. 상방으로 가게 된다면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현재 상태에서 수급상으로는 그렇게 이쁜 모양은 아니에요. 아직까지는. 또 이제 요 밑바닥에서 지금 치고 있기 때문에 요 N자형은 없어지고, 하방으로 한 번 더 빠지게 된다면 십이만 육천 원대까지도 일단 밀릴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올라가게 되더라도 요 추세선, 단기 추세선 요 자리를 일단 넘어가야 되겠죠. 강하게 거래량 실리면서 넘어가야 된다. 그리고 육십이 선이나 뭐 백이십일 선이나 이백사십일 선 꺾여져 있기 때문에 올라가도 밀려야 됩니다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일봉상으로 말씀드리겠고, 삼월 이일 날 읽어드는데 하락 목표치 어느 정도 주고 이제 rebounding이 나왔어요. 그럼 얘도 이제 다 치워버리고 날짜 쓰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현재 상태에서 이제 상방으로 보게 되면 짧은 추세선이 요렇게 나와요. 요렇게. 요 추세선을 지금 이탈했다 이제 넘어갔어요. 그러니까 요 추세선을 다시 이탈하면 좋은 건 아니잖아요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현재 상태에서 상방으로는 그냥 이런 식으로 잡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넘어간다면 요 정도 잡고 지지 저항을 이제 말씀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럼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일단 저항대 라인이 여기 올라가면서 요 구간이 좀 강할 것 같아요. 요 구간이. 그 다음에 이쪽 구간이 저항이 이제 전고점 있는 구간이니까 강하겠죠. 그 다음에 요 정도 구간이 <clears throat> 현재 상태에서 저항이 좀 강하다. 그럼 십육만 칠천, 십육만 칠천오백 원. 그 다음에 십육만 칠천오백 원. 그 다음에 칠만 칠천오백 원. 그 다음에 십팔만 칠천오백 원이 일단 저항이 좀 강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현재 상태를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그냥 요 전고점을 그냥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십육만 칠천 원쯤에서 뚜지고 갖고 내려왔을 때 여기 고점이나 이백사십일 선만 지켜주게 된다면 여기서 이제 요렇게 올라오고 눌리고 요렇게 올라가는 일정이 얼추 이제 비슷한 요 가격. 여기서 슈팅 나오면 칠만 칠천오백 원까지도 갈 수 있겠죠. 그리고 여기서 강하게 슈팅이 나오게 된다면 이런 N자형도 가능하다고 보는 거죠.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왔고 눌렸고, 현재 상태에서는 그냥 요 정도 N자형. 그러면 팔만 사천 원. 여기서 이제 슈팅이 나오면 칠만 오천 원까지 가능하다. 그럼 요까지 올라갔을 때는 칠만 칠천오백 원을 지켜줘야 다시 뭐 이런 N자형이 만들어지고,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거고, 상방향으로는. 그 다음에 하방향으로, 밑방향으로 봤을 때는 그냥 지지라인 하나만 잡아드릴게요. 요 구간이 지지라인이 좀 강할 것 같아요. 이 구간. 음, 십오만 사천 원.
십오만 사천 원 이 정도 구간. 여기를 이탈하게 된다면 일단 기본적으로 빠질 수 있는 게 이쪽에서 이렇게 내려온 거잖아요. 내려왔고 rebounding 나왔고 이 정도까지 일단 빠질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러면은 십삼만 오천 원 그 정도까지. 그리고 크게 빠지게 된다면 이쪽에서 내려오는 N자형이 돼버려요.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오고 올라갔고 이렇게 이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